찬미 예수님, 오늘은 십일월 구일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넘나드는 세상입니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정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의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마흔여섯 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칠 년 전 저는 본당에 있었습니다. 폴더폰을 사용하고 있는 때였지요. 어느 날 신부님과 신자 몇이 마당에 서 있다가 야외 테라스에 앉았습니다. 저보고도 오라 해서 가보았더니 탁자 위에 직사각형 모양으로 손바닥 크기만한 스크린이 있었고 축구하는 사람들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치 티비 축소형을 보는 것 같았지요. 그때는 아무 개념도 없었기 때문에 신부님이 말씀을 하셔도 하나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축구 경기하는 거구나 생각하고 수녀원으로 들어왔던 기억이 납니다.
궁금하지도 않았고 신기하다거나 호기심이 발동할 정도로 저를 자극하지도 못했습니다. 휴대폰이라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도 기계가 발달되었으니 그런 기계 중에 하나겠지, 나와는 거리가 멀다 생각했습니다. 그 후 어느 날 미사를 하는데 저는 미사 때마다 의례적으로 성가책 없이 우두커니 앉아있는 신자를 보면 다가가서 성가책을 살짝 펴주고 돌아왔습니다. 미사 전례에 분심을 주면 안 되니까 성당 가쪽에 있는 신자들에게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신자가 휴대폰을 계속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제 마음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폰을 밑으로 내리고 보는 것도 아니고 책 펴듯이 들고 보고 있는 사람이 한심스럽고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가 라는 판단도 하였습니다. 휴대폰으로 매일 미사, 성가를 찾아서 볼 수 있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쓰는 휴대폰입니다. 책 없이 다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현대 기계 문명을 잘 활용하고 있는 신자들을 이해하지 못한 저의 한계가 지금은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시대를 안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현대 문명을 잘 활용하고 때로는 주님 거룩함을 만날 때는 모두 꺼두는 그런 분별력을 지니는 가톨릭 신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